아!
뭐야? <laughs>
그러면 내가 하는 거지?
그렇지. 자, 다시 시작. 너는 뭐야?
Me.
미? 아? 피?
어디다 쓰는지. 죄송합니다. 제가 임기응변이 강하다 보니. 그래서 넌 영이냐? 예, 폐하. 네가 영이면 국법에 따라 참수다. 은섭일시다. 네가 은섭이면 외국인 특별법에 따라 참수지.
Betrayer? 아, 아, 에! 아! Betrayer?
한국말로 똑바로 얘기해야 돼.
Oh my god, 배신자!
그럼 넌 배신자다 이거야?
우리 country의 배신자다.
땡!
난 아예 모르겠는데?
Is that yes or no?
I'm like, 아!
그러면 진이는 한번 기다려야 돼.
아!
바보.
넌 바보다? <laughs>
아! 아, 나쁜 놈이다.
땡! 응.
Criminal.
너는 범죄자다?
오케이.
맞아!
경한 무슨.
경화들이 옵니다, 전하.
경화드리옵니다.
Me.
경하는 무슨?
Congratulations.
한국말로.
아!
축하합니다.
그렇지!
아이씨.
그래서 관에 알아?
아!
어, 모르겠어.
아! 까분 거 용서해 주시옵소서.
용서해 주시옵소서? 땡!
아! 건강하세요.
건강 없어서?
어.
너 갑자기? 땡!
멋있습니다.
<laughs> 땡!
Me.
어.
How were you? 어때?
어떠셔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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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어땠어요?
어떠세요? 어떠세요?
Like, no.
편합니까? 아, 어.
편합니까?
Me.
응.
Pass to Deborah. I want to get this over with. Hurry up. Think. Allow?
Oh, allow.
허락하여 주시옵소서?
아, allow. 어.
근데
Accept, accept.
맞아, 맞아. 아, 그래, 맞는 걸로 해줄게.
에이, 걔도 팔 하나를 내가 너 진작 잘랐어 했지. 꽉 잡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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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우리가 분명히 그 전에 봤던 적
아, 아,
Me.
있어.
알겠어.
지리 먼저, 지리 먼저.
queen이 옵니다. 여왕님이 오십니다. 오는 길입니다.
왜 똑바로 얘기해, 그걸 현대말로. 여왕님이 오실 길이 이게 뭐야? <laughs> 그치, 아니
아,
Queen이 아, 여왕이 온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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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반말한 거야 지금? <laughs>
여왕이 오나요?
아.
오랜만에 삐. <laughs> 어.
여왕님이 오십니다.
정확했어.
36 63
18 구구단을 외자 8호.
어찌 감히 감히 용하네.
관이 손은 항상 잘 들어.
Me.
얼마?
Sin like 이렇게 crying.
어찌 그걸 한국말로 하려니까 항상 한국말로
아,
벌, 벌.
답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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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찌 감히 왕의 벌을 그거야? 어.
어찌 감히 왕의 머리를 <laughs> 이마를
비슷해. <laughs> 수야! <laughs> 정신 차려.
얼굴을 얼굴 얼굴.
아니야, 아니야, 수야. 수야. 정답은? <laughs> 어?
고3은 조선 이름이야?
What?
Like, I love.
No, like this magic, like, how do you word it? Oh my god!
응.
Okay, it's like, okay, pass.
어.
뭐라고 했어? 뭐라고 했어?
성은이 망극하옵니다.
Stop. One.
어.
<laughs> 아, 너무 많이 봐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라인에서.
아니, 정확하게 말해. 답은 나왔어.
Me, me, me.
수야, 너밖에 지금 아, 그래, 스.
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 사람이 오케이, I can do it. 이거를 그때 당시 그 시절 말로 해보십시오.
에?
Me.
오케이.
할 수 있을 pass.
그게 뭐야?
내가 할 수 있게
끝까지 해. 응.
아,
수입니다.
아, 아, 할 수 있어옵나이다.
<laughs>
할 수, 피, 아, 화씨, 화씨. 할 수, 여기 할 수가,
아니야, 아니야. 응.
할 수 있겠소입니다.
피!
어.
할 수 있겠어.
할 수 있겠습니다.
비슷.
할 수 있겠소입니다. 할 수 있겠소입니다. 아이씨, 정말 말이 안 나와.
아, 할 수 있겠사옵니다. 있겠다.
어, me.
어, 어.
할 수 있사옵니다.